안녕하세요, 여러분. 늦은 오후의 이야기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 모두들 건강은 잘 챙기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로 나이 들수록 더 큰 복을 부르는 습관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건 그냥 흔히 듣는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오랜 시간 주변을 관찰하고 또 여러 어르신들의 삶을 지켜보면서 깨달은 진짜 현실적인 이야기들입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복이라는 게 뭘까요? 젊을 때는 돈 많이 버는 것, 출세하는 것, 좋은 집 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복의 의미는 달라집니다. 건강하게 사는 것, 자식들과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마음 편히 잠드는 것, 이런 것들이 진짜 복이라는 걸 깨닫게 되죠. 그런데 이 복이라는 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복은 점점 더 커지기도 하고 반대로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복을 키우는 10가지 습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한 것 3가지를 떠올리는 것입니다. 이게 뭐 별거냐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 나이 되면 아침에 눈 뜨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 뜨자마자 걱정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병원 가야 하나, 며느리가 또 뭐라 할까, 허리는 왜 이렇게 아픈지, 이런 생각들 말이죠. 그런데 이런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 종일 부정적인 에너지에 휩싸이게 됩니다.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그날 하루의 기분과 에너지를 80% 이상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을 뜨면 침대에 누운 채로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눈을 떴다. 감사합니다. 아직 내 다리로 걸을 수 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이불이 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만 떠올리는 겁니다. 이게 습관이 되면 신기하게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같은 상황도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며느리가 말을 좀 짧게 해도 예전 같으면 서운했을 텐데, 아, 그래도 우리 집에 명절에 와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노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비록 가난해도 부유하고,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비록 부유해도 가난하다고요. 감사는 바로 이 만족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습관, 하루에 한 가지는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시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늙는다는 건 몸이 늙는 것보다 마음이 늙는 게 더 무섭습니다. 내가 아는 것만 계속 이야기하고 예전 이야기만 반복하고 새로운 건 귀찮다고 외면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진짜 늙기 시작합니다. 요즘 스마트폰 하나만 봐도 그렇습니다. 배우려고 하면 배울 수 있는데 귀찮다고 어렵다고 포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8순이 넘어서 유튜브를 시작한 분들도 있고 70에 외국어 공부를 시작한 분들도 있습니다. 새로운 걸 배운다는 건 단순히 지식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뇌가 활성화되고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젊은 사람들과 대화할 거리도 생기고 스스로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자존감도 생깁니다. 매일 거창한 걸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사진 필터 거는 법을 배웠다. 내일은 요리 프로그램 보고 새로운 반찬 하나를 만들어 봤다. 모레는 신문에서 몰랐던 단어 하나를 찾아봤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배우는 습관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10년 후는 완전히 다릅니다. 배우는 사람은 점점 더 생기가 돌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점점 더 세상과 단절됩니다. 복은 살아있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세 번째 습관, 남의 불행을 입에 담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도 많은 분들이 무심코 어기는 습관입니다. 우리 나이 되면 주변에 안 좋은 소식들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누구는 암에 걸렸다더라, 누구네는 자식이 이혼한다더라, 누구는 사기를 당했다더라, 이런 이야기들 말이죠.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듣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습관은 정말 위험합니다. 일단 그 당사자에게는 엄청난 상처가 됩니다. 내 이야기가 동네방네 퍼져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더 중요한 건 이런 이야기를 자꾸 하다 보면 내 입에서 부정적인 에너지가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만나는 걸 피하게 됩니다. 만나면 기분이 안 좋아지니까요. 결국 외로워지는 건 나 자신입니다. 옛날 어른들이 입은 화근이라고 하셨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도 있지만 반대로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지기도 합니다. 특히 남의 불행을 이야기하는 건 내 복을 갉아먹는 행위입니다. 대신 좋은 이야기를 하세요. 누구네 손주가 대학에 붙었다더라, 누구네 가족이 참 화목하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내 주변에도 긍정적인 기운이 모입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좋은 소식이 더 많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습관, 돈을 쓸 때 후회하지 않을 것에만 쓰는 것입니다. 나이 들면 돈에 대한 태도가 극과 극으로 나뉩니다.
어떤 분들은 죽을 때까지 한 푼도 안 쓰려고 하고 어떤 분들은 자식들 눈치 보느라 필요한 것도 못 삽니다. 반대로 어떤 분들은 외로움을 달래려고 필요 없는 물건을 충동 구매하기도 합니다. 진짜 복 있는 사람들의 돈 쓰는 습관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정말 필요하고 만족을 주는 것에는 아낌없이 쓰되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나 충동적인 것에는 절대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신발에는 20만 원을 쓰면서도 명품 가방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손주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 여행에는 돈을 아끼지 않지만 허세 부리는 모임에는 나가지도 않습니다. 워런 버핏이라는 세계적인 부자도 평생 검소하게 살면서 자신에게 진짜 의미 있는 것에만 돈을 썼다고 합니다. 돈은 많이 버는 것보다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후회 없이 쓰는 돈은 복이 되지만 후회하며 쓴 돈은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리고 가끔은 남을 위해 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이웃에게 소액이라도 기부하거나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거나 힘든 사람에게 밥 한 끼 사주는 것, 이런 것들이 돌고 돌아 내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다섯 번째 습관, 자식에게 기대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먹고 싶은 것도 참고 입고 싶은 것도 참고 오직 자식들 잘 되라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기대가 생깁니다. 명절에는 찾아오겠지, 생일에는 연락하겠지, 아프면 챙겨주겠지, 이런 기대 말이죠. 그런데 이 기대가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엄청나게 상처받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 쌓이면 원망이 되고 원망이 쌓이면 관계가 틀어집니다. 결국 외로워지는 건 우리 자신입니다. 진짜 복 있는 노년을 사는 분들은 자식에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식들이 해주는 작은 것에도 크게 감사합니다. 전화 한 통에도 고맙고 문자 하나에도 기쁩니다. 기대가 없으니 실망도 없고 작은 것에도 만족합니다. 그리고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이라는 걸 인정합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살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만큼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그게 자식의 삶이라면 존중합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자식들이 더 편하게 다가옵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하지 않고 집착하지 않으면 괴롭지 않다고요.
자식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는 것, 이것이야말로 말년의 복을 부르는 가장 중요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여섯 번째 습관, 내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몸이 좀 아파도 참고 버텼습니다. 일해야 하고 돈 벌어야 하고 쉴 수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나이 들어서도 똑같이 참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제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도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요즘 피곤하다, 자꾸 소화가 안 된다, 잠이 잘 안 온다, 무릎이 시큰거린다, 이런 신호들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라고 체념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런 신호를 무시하다가 큰 병으로 키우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조기에 발견하면 간단히 치료할 수 있는 것도 늦게 발견하면 큰 수술을 해야 하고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건강검진을 귀찮다고 안 받는 분들도 계십니다. 뭔가 나오면 무섭다고 모르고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병은 빨리 발견할수록 치료가 쉽습니다. 그리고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이 뻐근해도 귀찮다고 안 움직이면 근육은 점점 줄어들고 나중에는 걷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하루 30분이라도 걷는 습관, 스트레칭하는 습관, 이런 작은 습관들이 10년 후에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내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 이게 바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해야 진짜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자식이 효도해도 내가 아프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일곱 번째 습관, 과거를 자꾸 들춰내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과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때는 좋았지, 그때가 그리워, 옛날에는 이랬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추억을 떠올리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과거의 아픈 기억을 자꾸 들춰내는 겁니다. 남편이 예전에 이랬다, 며느리가 몇 년 전에 이런 말을 했다, 자식이 어렸을 때 이런 실수를 했다, 이런 것들을 계속 떠올리고 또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은 현재를 살지 못합니다. 과거에 갇혀서 지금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놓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지칩니다. 또 그 이야기야 하면서 피하게 됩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이게 심각합니다. 30년 전 일을 가지고 싸우는 부부들이 있습니다. 그때 당신이 이랬잖아 하면서 끄집어냅니다. 그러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 말씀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우리의 것이다. 과거의 상처를 계속 들춰내는 것은 아물어가는 상처에 자꾸 딱지를 떼는 것과 같습니다. 용서하세요. 잊으세요. 그래야 마음이 편해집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즐기는 사람에게 복이 찾아옵니다. 여덟 번째 습관, 나만의 작은 낙을 만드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집 장만하기, 자식 대학 보내기, 결혼시키기, 이런 큰 목표들이 있었고 그걸 위해 달렸습니다. 그런데 은퇴하고 나면 갑자기 목표가 사라집니다. 해야 할 일이 없어지는 거죠. 이때 많은 분들이 무기력해집니다. 하루하루가 똑같고 의미가 없고 그저 시간을 때우며 삽니다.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사람은 기대할 것이 없으면 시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만의 작은 낙을 만들어야 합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화요일마다 동네 공원 벤치에 앉아서 사람 구경하는 것, 금요일 저녁마다 좋아하는 드라마 보는 것, 매달 마지막 주에는 오래된 친구와 점심 먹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이면 충분합니다. 어떤 분은 매일 아침 동네 빵집에 가서 갓 구운 빵을 사오는 게 낙이라고 합니다. 그 따뜻한 빵을 먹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요. 또 어떤 분은 베란다에서 화초 키우는 게 낙이라고 합니다. 새싹이 돋아나는 걸 보면 살맛이 난다고요. 이렇게 작은 낙이 있으면 삶의 리듬이 생깁니다. 오늘을 견디는 힘이 생기고 내일을 기다리는 설렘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작은 즐거움들이 모여서 행복한 노년이 됩니다. 아홉 번째 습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걸 무서워합니다. 외로울까봐, 쓸쓸할까봐, 그래서 자꾸 사람들을 만나려고 하고 TV를 켜놓고 라디오를 틀어놓습니다. 조용한 게 싫어서 계속 소음 속에 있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혼자만의 시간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 시간에 우리는 나 자신과 대화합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내 마음이 어떤지 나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간 없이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삽니다. 혼자 있을 때 편안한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입니다. 혼자서도 심심하지 않고 외롭지 않고 오히려 그 시간을 즐길 줄 압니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그냥 멍하니 창밖을 보거나 이런 시간이 주는 평화를 압니다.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건강합니다. 외로움 때문에 사람을 매달리지 않으니까요. 진짜 만나고 싶어서 즐거워서 만나지 외로워서 만나는 게 아닙니다.
프랑스 철학자 파스칼은 인간의 모든 불행은 혼자 방에 조용히 앉아있지 못하는 데서 온다고 했습니다. 혼자만의 고요한 시간을 즐길 줄 아는 것, 이것도 큰 복입니다. 10번째 습관, 웃는 연습을 매일 하는 것입니다. 나이 들면 웃을 일이 줄어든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아니면 웃는 습관을 잃어버린 걸까요? 젊을 때는 친구들과 수다 떨면서 배꼽 빠지게 웃었는데 나이 들면서 점점 표정이 굳어집니다. 웃음은 정말 신기한 힘이 있습니다. 웃으면 우리 몸에서 엔도르핀이 나옵니다. 면역력도 높아지고 혈압도 내려가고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웃는 얼굴은 사람을 끌어당긴다는 겁니다. 항상 웃는 얼굴의 할머니, 할아버지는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손주들도 더 좋아하고 이웃들도 편하게 다가옵니다. 반대로 항상 인상 쓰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억지로라도 웃으세요. 거울 보면서 웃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이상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진짜 웃음이 됩니다. 그리고 웃다 보면 정말 기분이 좋아집니다. 웃음은 전염됩니다. 내가 웃으면 상대방도 따라 웃습니다. 그러면 분위기가 좋아지고 좋은 기운이 돕니다. 웃는 사람에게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이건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습니다. 특히 힘든 일이 있을 때 더 웃으세요. 웃으면 그 상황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견딜 만해집니다. 옛날 어른들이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하셨는데 진짜 맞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늙어갈수록 더 큰 복을 부르는 10가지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아침에 감사한 것을 떠올리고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남의 불행을 입에 담지 않고 후회 없이 돈을 쓰고 자식에게 기대하지 않고 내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과거를 들춰내지 않고 나만의 작은 낙을 만들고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고 매일 웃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한두 가지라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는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달, 석 달, 1년이 지나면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복은 거창한 데 있지 않습니다. 로또에 당첨되는 것, 갑자기 유산을 받는 것, 이런 게 복이 아닙니다. 진짜 복은 매일매일 평온한 마음으로 잠들고 아침에 감사한 마음으로 일어나고 주변 사람들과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고 건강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하늘이 주는 복을 기다리지 마세요.
우리 스스로 복을 만들어 가세요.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하고 더 평온하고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것, 그게 진짜 복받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나는 과연 이 10가지를 잘 실천하고 있는가 반성하게 됩니다. 완벽하게 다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도 어떤 날은 잘하다가도 어떤 날은 놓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닙니다. 조금씩이라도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것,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감사하려고 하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실수하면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나이든 우리에게는 그만큼 인생의 지혜가 있으니까요. 요즘 세상을 보면 점점 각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빨리빨리 움직이고 여유가 없고 서로에게 차갑습니다. 하지만 우리 세대는 다릅니다. 우리는 천천히 가도 됩니다. 아니, 천천히 가야 합니다. 빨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길가에 핀 꽃을 볼 수 있고 새소리를 들을 수 있고 따스한 햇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빨리 가면 다 놓칩니다. 나이 드는 것의 축복이 바로 이겁니다. 이제는 천천히 가도 된다는 것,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는 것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젊은 세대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우리 자식들이, 손주들이 우리를 보면서 배웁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는 나이 들어도 저렇게 밝게 사시네, 저렇게 감사하며 사시네, 저렇게 웃으며 사시네, 이런 걸 보고 배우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매일 불평하고 짜증내고 과거에 집착하고 남 탓하며 살면 아이들도 그렇게 배웁니다. 노년이 불행한 거라고, 나이 드는 게 무서운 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늙어가느냐는 단순히 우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옛날 우리 조상들은 어른을 공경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분들이 삶의 지혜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터득한 지혜, 그걸 존경했던 겁니다. 우리도 그런 어른이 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나이만 많이 먹은 게 아니라 진짜 지혜로운 어른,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어른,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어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어른에게는 자연스럽게 복이 따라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릅니다. 10년일 수도 있고 20년일 수도 있고 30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100살까지 살아도 매일 불행하고 외롭고 원망하며 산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반대로 70, 80을 살아도 매일 감사하고 행복하고 평온하게 산다면 그게 진짜 복받은 인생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10가지 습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돈이 많이 들지도 않고 특별한 재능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루 나는 어땠는가, 감사했는가, 웃었는가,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주었는가. 그리고 내일 아침 눈 뜰 때 다짐해 보세요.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하루를 살아보자고. 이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모이면 1년이 되고, 1년이 쌓이면 완전히 다른 인생이 됩니다. 똑같은 나이를 먹어도 어떤 사람은 점점 더 불행해지고 어떤 사람은 점점 더 행복해집니다. 그 차이가 바로 이런 작은 습관에서 나옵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나이가 들어도 밝고 건강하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분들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다만 살아가는 방식이 달랐을 뿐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이 사회를 위해서 말이죠. 행복한 노인이 많은 사회가 건강한 사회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10가지를 다 완벽하게 하겠다고 자신을 압박하지 마세요. 그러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하나씩 해보세요. 오늘은 아침에 감사한 것 3가지를 떠올려 봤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일은 웃는 연습을 해봤다. 그것도 좋습니다. 모레는 새로운 걸 하나 배워봤다. 멋진 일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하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여러분은 이미 복을 부르는 삶을 살고 계신 겁니다. 인생의 후반전이 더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전반전에는 열심히 달렸다면 후반전에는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전반전에는 남들 눈치 보며 살았다면 후반전에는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전반전에는 의무로 살았다면 후반전에는 기쁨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나이 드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기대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짜 내 인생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까지는 연습이었고 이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본 게임을 잘하는 방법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10가지 습관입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이야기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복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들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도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늦은 오후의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